야구 이거 하지마. 영도 딱 30분이에요.
대신 해드릴게요. 아이고 오왕 10만원 감사합니다. 케인TV의 안녕과 발전과 어쩌고 저쩌고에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조용히 해. 아, 뭐 이런 걸 만들어. 졸려서 집중이 안 돼요. 아니, 그러니까 집중, 원래 영도는 집중하면서 보지도 않아. 어차피 영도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면은 일단 혼자 오는 그냥 씨, 사용하지. 지금 여러분, 내가 나중에 여기에 관련한 일화가 있는데 지금은 얘기할 수 없고 나중에 다 처리하면 얘기해 줄게.
안녕하십니까. 코넬의 힘 대구코넬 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잔뇨야 안녕.